더듬더듬 성경읽기 신명기 육 장에서 구 장까지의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육 장입니다. 이는 곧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가르치라고 명하신 명령과 규례와 법도라. 너희가 건너가서 차지할 땅에서 행할 것이니 곧 너와 네 아들과 네 자손들이 네 손자들이 평생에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내가 너희에게 명한 그 모든 규례와 명령을 지키게 하기 위한 것이며 또 네 날을 장구하게 하기 위한 것이라. 이스라엘아, 듣고 삼가 그것을 행하라. 그리하면 네가 복을 받고 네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허락하신 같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네가 크게 번성하리라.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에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워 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으며 네 미간에 붙여 표로 삼고 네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할지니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을 향하여 네게 주리라 맹세하신 땅으로 너를 들어가게 하시고 네가 건축하지 아니한 크고 아름다운 성읍을 얻게 하시며 네가 채우지 아니한 아름다운 물건이 가득한 집을 얻게 하시며 네가 파지 아니한 우물을 차지하게 하시며 네가 심지 아니한 포도원과 감람나무를 차지하게 하사 네게 배불리 먹게 하실 때에 너는 조심하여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내신 여호와를 잊지 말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를 섬기며 그의 이름으로 맹세할 것이니라. 너희는 다른 신들 곧 네 사면에 있는 백성의 신들을 따르지 말라. 너희 중에 계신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시는 하나님이신즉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진노하사 너를 지면에서 멸절시키실까 두려워하노라. 너희가 마사에서 시험한 것 같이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시험하지 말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명하신 명령과 증거와 규례를 삼가 지키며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하고 선량한 일을 행하라. 그리하면 네가 복을 받고 그 땅에 들어가서 여호와께서 모든 대적을 네 앞에서 쫓아내시겠다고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아름다운 땅을 차지하리니 여호와의 말씀과 같으니라.
후일에 네 아들이 네게 묻기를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증거와 규례와 법도가 무슨 뜻이냐 하거든 너는 네 아들에게 이르기를 우리가 옛적에 애굽에서 바로의 종이 되었더니 여호와께서 권능의 손으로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셨나니 곧 여호와께서 우리의 목전에서 크고 두려운 이적과 기사를 애굽과 바로와 그의 온 집에 베푸시고 우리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땅을 우리에게 주어 들어가게 하시려고 우리를 거기서 인도하여 내시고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이 모든 규례를 지키라 명령하셨으니 이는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여 항상 복을 누리게 하기 위함이, 위하심이며 또 여호와께서 우리를 오늘과 같이 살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가 그 명령하신 대로 이 모든 명령을 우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삼가 지키면 그것이 곧 이로움이니라 할지니라. 해설입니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율법을 주시고 듣고 지키라고 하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선하심과 은혜 베푸심, 그의 관대하심을 누리게 하려는 것이었습니다. 율법이 그들을 위한 것이었음에도 정작 그들은 힘든 짐, 짐처럼 여겼는데 이는 그들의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음, 불신과 불순종 때문이었습니다. 본문에 나타나는 하나님의 명령은 무엇입니까? 우선 하나님을 경외하라는 것입니다. 이 절, 십삼 절, 이십사 절. 곧 그분을 믿어 그분에게 순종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또한 말씀하시는 것을 행하라고 하십니다. 일 절, 삼 절, 십팔 절. 그들은 필요의 결핍으로 두려워하지만 말씀을 따라 행하면 하나님께서 그들의 다양한 필요를 채우시겠다고 하십니다. 또한 여호와를 사랑하라고 하십니다. 사 절에서 오 절. 또한 가르치라고 하십니다. 육 절에서 구 절. 하나님의 말씀이 그들의 삶의 모든 기초가 되게 하라고 하십니다. 또한 기억하라고 하십니다. 십 절에서 십이 절. 가나안에 들어가 그들은 자신이 짓지 않은 아름다운 성읍을 얻고 집을 얻을 것이며 자기가 파지 않은 우물을 얻을 것이고 심지 않은 포도원과 감람나무를 얻어 배부르게 될 것이었습니다. 그 가운데에서 그들은 하나님의 선하심을 잊지 않고 모든 것을 거저 베푸신 하나님을, 하나님의 선하심을 기억해야 했습니다. 그것들을 안전하게 누려서 그분에게서 떨어지는 콩고물을 받아먹기 위해서 말씀을 지켜야 하는 것이 아니라 율법을 주신 하나님의 선하신 의도, 말씀을 듣고 행하고 사랑하도록 하시는 그분의 선하심을 붙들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가장 좋은 소식임을 기억하는 삶이 우리로 하여금 경건한 신앙생활이 가능하게 하는 것입니다. 칠 장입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인도하사 네가 가서 차지할 땅으로 들이시고 네 앞에서 여러 민족 헷 족속과 기르가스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히위 족속과 여부스 족속 곧 너보다 많고 힘이 센 일곱 족속을 쫓아내실 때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네게 넘겨 네게, 네게 치게 하시리니 그때에 너는 그들을 진멸할 것이라. 그들과 어떤 언약도 하지 말 것이요 그들을 불쌍히 여기지도 말 것이며 또 그들과 혼인하지도 말지니 네 딸을 그들의 아내 아들에게 주지 말 것이요 그들의 딸도 네 며느리로 삼지 말 것은 그가 네 아들을 미-, 유혹하여 그가 여호와를 떠나고 다른 신들을 섬기게 함으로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진노하사 갑자기 너희를 멸하실 것임이니라.
오직 너희가 그들에게 행할 것은 이러하니 그들의 제단을 헐며 주상을 깨뜨리며 아세라 목상을 찍으며 조각한 우상들을 불사를 것이니라. 너는 여호와 네 하나님의 성민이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지상 만민 중에서 너를 자기 기업의 백성으로 택하셨나니 여호와께서 너희를 기뻐하시고 너희를 택하심은 너희가 다른 민족보다 수요가 많기 때문이 아니니라. 너희는 오히려 모든 민족 중에 가장 적으니라. 여호와께서 다만 너희를 사랑하심으로 말미암아 또는 너희의 조상들에게 하신 맹세를 지키게 지키려 하심으로 말미암아 자기의 권능의 손으로 너희를 인도하여 내시되 너희를 그 종되었던 집에서 애굽 왕 바로의 손에서 속량하셨나니 그런즉 너는 알라. 오직 네 하나님 여호와는 하나님이시요 신실하신 하나님이시라. 그가 사랑하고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그의 언약을 이행하시며 인애를 베푸시되 그를 미워하는 자에게는 당장에 보응하여 멸하시나니 여호와는 자기를 미워하는 자에게 지체하지 아니하시고 당장에 그에게 보응하시느니라. 그런즉 너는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명령과 규례와 법도를 지켜 행할지니라. 너희가 이 모든 법도를 듣고 지켜 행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언약을 지켜 네게 인애를 베푸실 것이라. 곧 너를 사랑하시고 복을 주사 너를 번성하게 하시되 네게 주리라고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땅에서 네 소생에게 은혜를 베푸시며 네 토지 소산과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을 풍성하게 하시고 네 소와 양을 번성하게 하시리니 네가 복을 받음이 만민보다 훨씬 더하여 너희 중에 남녀와 너희의 짐승의 암수에 생육하지 못함이 없을 것이며 여호와께서 또 모든 질병을 네게서 멀리하사 너희가 아는 애굽의 악질에 걸리지 않게 하시고 너를 미워하는 모든 자에게 걸리게 하실 것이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넘겨주신 모든 민족을 네 눈이 긍휼히 여기지 말고 진멸하며 그들의 신을 섬기지 말라. 그것이 네게 올무가 되리라. 네가 혹시 심중에 이르기를 이 민족들이 나보다 많으니 내가 어찌 그를 쫓아낼 수 있으리요 하리라마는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바로와 온 애굽에 행하신 것을 잘 기억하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인도하여 내실 때에 네가 본 큰 시험과 이적과 기사와 강한 손과 편팔을 기억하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두려워하는 모든 민족에게 그와 같이 행하실 것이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또 왕벌을 그들 중에 보내어 그들의 남은 자와 너를 피하여 숨은 자를 멸하시리니 너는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 곧 크고 두려운 하나님이 너희 중에 계심이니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민족들을 네 앞에서 조금씩 쫓아내시리니 너는 그들을 급히 멸하지 말라. 들짐승이 번성하여 너를 해할까 하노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네게 넘기시고 그들을 크게 혼란하게 하여 마침내 진멸하시고 그들의 왕들을 네 손에 넘기시리니 너는 그들의 이름을 천하에서 제하여 버리라. 너를 당할 자가 없이 내가 마침내 그들을 진멸하리라. 너는 그들이 조각한 신상들을 불사르고 그것에 입힌 은이나 금을 탐내지 말며 취하지 말라. 네가 그것으로 말미암아 올무에 걸릴까 하노니 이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가증히 여기시는 것임이니라. 너는 가증한 것을 네 집에 들이지 말라. 너도 그것과 같이 진멸당할까 하노라. 너는 그것을 멀리하며 심히 미워하라. 그것은 진멸당할 것임이니라. 해설입니다.
하나님은 가나안 일곱 족속을 진멸하라고 하시면서 구체적인 지시사항을 주십니다. 이 절, 십육 절, 이십삼 절. 첫째, 그들과 언약을 맺지 말 것. 이 절. 둘째, 그들을 긍휼히 여기지 말고 진멸할 것. 이 절, 십육 절. 셋째, 그들의 신상을 깨뜨리고 불사를 것. 오 절, 이십오 절, 이십육 절. 넷째, 자식들을 그들과 결혼시켜서 자식들이 여호와를 떠나게 하지 말 것. 삼 절, 사 절. 다섯째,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 것. 십칠 절, 이십일 절. 여섯째, 하나님이 행하신 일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십팔 절, 십구 절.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택하신 이유는 하나님께서 그들을 택하셨고 사랑하셨고 그들과 언약을 맺으셨기 때문입니다. 육 절에서 팔 절. 그들의 어떠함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 합당하게 반응하라고 요구하십니다. 그 요구도 구체적인데, 첫째, 신실하신 하나님께 신실할 것. 둘째, 하나님을 사랑할 것. 셋째, 계명을 주-, 지키고 언약을 이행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명령 뒤에 약속이 따르는데 이렇게 복주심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택하신 의도입니다. 십이 절에서 십오 절. 사실 하나님께서 가나안 족속을 쫓아내실 것이며 이스라엘에게 약속하신 복을 주실 것이지만 하나님은 그 백성들이 믿음으로 순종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모든 민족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따르기를 원하십니다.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이 자기 목적을 이루시기 위해 그들을 소모품처럼 사용하지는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그들을 배려하시며 평안을 주시고 인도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는 그러한 하나님의 형상을, 성품을 닮아가고 있습니까? 팔 장입니다. 내가 오늘 명하는 모든 명령을 너희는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고 번성하고 여호와께서 너희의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차지하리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사십 년 동안에 네게 광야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 알려 하심이라. 너를 낮추시며 너를 주리게 하시며 또 너로 너도 알지 못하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네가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이 사십 년 동안에 네 의복이 헤어지지 아니하였고 네 발이 부르트지 아니하였느니라. 너는 사람이 그 아들을 징계함 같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징계하시는 줄 마음에 생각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의 길을 따라가며 그를 경외할지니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아름다운 땅에 이르게 하시, 아, 이르게 하시나니 그곳은 골짜기든지 산지든지 시내와 분청과 샘이 흐르고 밀과 보리의 소산지요 포도와 무화과와 석류와 감람나무와 꿀의 소산지라. 네가 먹을 것에 모자람이 없고 네게 아무 부족함이 없는 땅이며 그 땅의 돌은 철이요 산에서는 동을 캘 것이라. 네가 먹어서 배부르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옥토를 네게 주셨으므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하리라.
내가, 내가 오늘 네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법도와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지 않도록 삼갈지어다. 네가 먹어서 배부르고 아름다운 집을 짓고 거주하게 되며 또 네 소와 양이 번성하며 네 은금이 증식되며 네 소유가 다 풍부하게 될 때에 네 마음이 교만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릴까 염려하노라. 여호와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이끌어내시고 너를 인도하여 그 광대하고 위험한 광야 곧 불뱀과 전갈이 있고 물이 없고 간조한 땅을 지나게 하셨으며 또 너를 위하여 단단한 반석에서 물을 내셨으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광야에서 네게 먹이셨나니 이는 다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마침내 네게 복을 주려 하심이었느니라. 그러나 네가 마음에 이르기를 내 능력과 내 손의 힘으로 내가 이 재물을 얻었다 말할 것이라. 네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 그가 네게 재물 얻을 능력을 주셨음이라. 이같이 하심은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언약을 오늘과 같이 이루려 하심이니라. 네가 만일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고 다른 신들을 따라 그들을 섬기며 그들에게 절하면 내가 너희에게 증거하노니 너희가 반드시 멸망할 것이라. 여호와께서 너희 앞에서 멸망시키신 민족들 같이 너희도 멸망하리니 이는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함이니라. 해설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광야에서의 사십 년을 잊지 말라고 하십니다. 가데스 바네아에서 그들이 보인 불신과 불순종으로 그들은 고난의 세월을 보내야 했는데 이 징계의 배후에는 하나님의 의도와 목적이 있었습니다. 이스라엘을 겸손하게 낮추시며 삼 절 육 절, 삼 절 십육 절. 인생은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며 그분과 함께 동행하는 것임을 알게 하시며 삼 절. 궁극적으로는 그들에게 복주시기 위함이었습니다. 십육 절. 하나님은 악마저도 선으로 바꾸시는 분이십니다. 이들을 향한 하나님의 경고는 특별히 그들이 잘 살게 되었을 때에 기억해야 할 것이었습니다. 십일 절에서 십팔 절. 사람은 어리석고 아둔하고 교만하여 하나님의 은혜를 잘 잊고 자신의 자리가 왜 이렇게 주어진 것을 오해하고 왜곡하여 스스로의 인생마저 속여버립니다. 그래서 모세는 광야에서의 불기둥과 구름기둥, 매일의 만나를 기억하라고 합니다. 하나님을 기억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재물 얻을 능력을 주셔서 오늘 내가 그 은혜를 누리고 있다는 것을 아는 것입니다. 십팔 절. 그래서 그 모든 인생을 들어 세상 사람들처럼 나의 영광과 기쁨과 즐거움과 만족을 위해서 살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고 순종하는 삶의 여정을 걷게 됩니다. 그런 삶의 여정을 걷지 않는다면 그에게 주어진 모든 것은 결국 그의 생명을 잃게 만드는 저주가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광야 사십 년을 회고하고 정리하고 가나안에 들어가라고 하십니다. 믿음으로 자신의 과거를 바라보고 정리해야 미래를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쓴 뿌리를 붙들고 불신앙과 불만족으로 일관하는 삶을 계속해서 살게 됩니다. 광야 사십 년 동안도 여러분을 포기하지 않으시고 지금도 인도하시고 계시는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있다는 것. 그것 때문에 우리 같은 인생이 오늘도 살아갈 장래의 은혜에 대한 소망이 있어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구 장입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내가 오늘 요단을 건너 너보다 강대한 나라들로 들어가서 그것을 차지하리니 그 성읍들은 크고 성벽은 하늘에 닿았으며 크고 많은 백성은 내가 아는 아낙 자손이라. 그에 대한 말을 내가 들었나니 이르기를 누가 아낙 자손을 능히 당하리요 하거니와 오늘 너는 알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맹렬한 불과 같이 네 앞에 나아가신즉 여호와께서 그들을 멸하사 네 앞에 엎드러지게 하시리니 여호와께서 네게 말씀하신 것 같이 너는 그들을 쫓아내며 속히 멸할 것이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네 앞에서 쫓아내신 후에 네가 심중에 이르기를 내 공의로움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서 나를 이 땅으로 인도하여 들여서 그것을 차지하게 하셨다 하지 말라. 이 민족들이 악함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서 그들을 네 앞에서 쫓아내심이니라. 네가 가서 그 땅을 차지함은 네 공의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네 마음이 정직함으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이 민족들이 악함으로 말미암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네 앞에서 쫓아내심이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하심은 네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하신 맹세를 이루려 하심이니라. 그러므로 네가 알 것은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이 아름다운 땅을 기업으로 주신 것이 네 공의로 말미암음이 아니니라. 너는 목이 곧은 백성이니라. 너는 광야에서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노하게 하던 일을 잊지 말고 기억하라. 네가 애굽 땅에서 나오던 날부터 이곳에 이르기까지 늘 여호와를 거역하였으되 호렙산에서 너희가 여호와를 경노하게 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진노하사 너희를 멸하려 하셨느니라. 그때에 내가 돌판들 곧 여호와께서 너희와 세우신 언약의 돌판들을 받으려고 산에 올라가서 사십 주 사십 야를 산에 머물며 떡도 먹지 아니하고 물도 마시지 아니하였더니 여호와께서 두 돌판을 내게 주셨나니 그 돌판의 글은 하나님이 손으로 기록하신 것이요 너희의 총회 날에 여호와께서 산상불 가운데서 너희에게 이르신 모든 말씀이니라. 사십 주 사십 야를 지난 후에 여호와께서 내게 돌판 곧 언약의 두 돌판을 주시고 내게 이르시되 일어나 여기서 속히 내려가라. 내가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내 백성이 스스로 부패하여 내가 그들에게 명령한 도를 속히 떠나 자기를 위하여 우상을 부어 만들었느니라. 여호와께서 또 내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가 이 백성을 보았노라. 보라, 이는 목이 곧은 백성이니라. 나를 막지 말라. 내가 그들을 멸하여 그들의 이름을 천하에서 없애고 너를 그들보다 강대한 나라가 되게 하리라 하시기로 내가 돌이켜 산에서 내려오는데 산에는 불이 붙었고 언약의 두 돌판은 내 두 손에 있었느니라. 내가 본즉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하여 자기를 위하여 송아지를 부어 만들어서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도를 빨리 떠났기로 내가 그 두 돌판을 내 두 손으로 들어던져 너희의 목전에서 깨뜨려노라. 그리고 내가 전과 같이 사십 주 사십 야를 여호와 앞에 엎드려서 떡도 먹지 아니하고 물도 마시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너희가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그를 경노하게 하여 크게 죄를 지었음이라. 여호와께서 심히 분노하사 너희를 멸하려 하셨으므로 내가 두려워하였었노라.
그러나 여호와께서 그때에도 내 말을 들으셨고 여호와께서 또 아론에게 진노하사 그를 멸하려 하셨으므로 내가 그때에도 아론을 위하여 기도하고 너희의 죄 곧 너희가 만든 송아지를 가져다가 불살라 찢고 티끌같이 가늘게 갈아 그 가루를 산에서 흘러내리는 시내에 뿌렸느니라. 너희가 다베라와 마사와 기브롯 핫다다와에서도 여호와를 경노하게 하였느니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가데스 바네아에서 떠나게 하실 때에 이르시기를 너희는 올라가서 내가 너희에게 준 땅을 차지하라 하시되 너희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거역하여 믿지 아니하고 그 말씀을 듣지 아니하였나니 내가 너희를 알던 날부터 너희가 항상 여호와를 거역하여 왔느니라. 그때 여호와께서 너희를 멸하겠다 하셨으므로 내가 여전히 사십 주 사십 야를 여호와 앞에 엎드리고 여호와께 간구하여 이르되 주 여호와여 주께서 큰 위엄으로 속량하시고 강한 손으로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신 주의 백성 곧 주의 기업, 기업을 멸하지 마옵소서. 주의 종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을 생각하사 이 백성의 완악함과 악과 죄를 보지 마옵소서. 주께서 우리를 인도하여 내신 그 땅 백성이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허락하신 땅으로 그들을 인도하여 드릴 만한 능력도 없고 그들을 미워하기도 하사 광야에서 죽이려고 인도하여 내셨다 할까 두려워하나이다. 그들은 주의 큰 능력과 펴신 팔로 인도하여 내신 주의 백성 곧 주의 기업으로소이다 하였노라. 해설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가져야, 가져야 할 믿음은 성경이 말하는 믿음은 객관적인 지식과 평가에 의존하지 않습니다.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입니다. 삼 절. 거인, 아낙 자손이 있다는 사실보다 맹렬한 불로 모든 것을 멸하시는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합니다. 현실을 부인하자는 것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전쟁하시는 하나님이 계심이 과거에도 오늘도 미래에도 영원히 현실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이 가나안 족속을 쫓아내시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사 절에서 육 절. 이스라엘이 의로워서가 아니라 가나안 족속들의 악함 때문이고 이스라엘의 조상들과 맺으신 언약 때문입니다. 오히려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목이 곧은 백성임을 드러내십니다. 육 절에서 이십사 절. 이십사 절의 말씀처럼 너희를 알던 날부터 너희가 항상 여호와를 거역하여 왔다고 하십니다. 금송아지 사건만이 아니라 팔 절에서 이십일 절. 마사 므리바에서 물이 없어 불평한 사건 출애굽기 십칠 장. 다베라에서 악한 말로 하나님을 원망한 사건 민수기 십일 장. 기브롯 핫다다와에서 먹을 고기가 없다고 불평하여 메추라기를 주셨으나 탐욕을 품었던 사건 민수기 십일 장. 가데스 바네아에서 하나님을 잊고 약속의 땅에 대해서 악평했던 사건 민수기 십삼 장에서 십사 장을 그들은 기억해야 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이 누구신지, 무슨 일을 하셨는지, 지금도 어떻게 우리 가운데 역사하신지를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그분 앞에 우리 자신이 누구인지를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은 의로운 자가 아니라 패역한 자들이요, 항상 하나님을 거역하는 자들입니다. 지금도 그 본질이 다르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여러분이 살아간 하루는 여러분에게 자격이 있어서 주어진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에게 당연한 것은 없습니다. 합당하지 않은 자에게 후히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가 여러분에게 넘치도록 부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분을 아는 지식은, 그분 앞에 우리 자신을 아는 지식은 우리의 인생 여정을 불평과 한숨이 아닌 감사와 찬송으로 데려갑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을 그리고 여러분 자신을 알고 있습니까? 여기까지 더듬더듬 성경 읽기 신명기 육 장에서 구 장까지의 말씀 함께 읽었습니다.